초등부 예배에 온 어린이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느새 1월의 셋째 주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올 한 해 세운 멋진 계획을 하나하나 잘 실천해 가고 있나요? 아직도 계획을 못 세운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은 꼭 세워보세요. 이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초등부 친구들, 우리 같이 찬양해요. 오늘은 새로운 찬양을 배울 건데요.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주님은 나에게 참 기쁨 주시네. 나 주님 안에서 노래하리라. 주님 내게 생명 주셨네. 주의 사랑 부어 주셨네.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주님은 나에게, 주님은 나에게 참 기쁨, 참 기쁨 주시네. 나 주님 안에서 노래하리라. 주님 내게 생명 주셨네.
주의 사랑 부어 주셨네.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주님만 우리 찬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우리 이제 나의 발은 춤을 추며 같이 신나게 찬양해요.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기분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나는 기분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기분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을 손뼉치며 기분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친구들, 선생님, 목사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빨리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사천읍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경주 목사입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반갑습니다. 직접 얼굴 보면서 얘기도 하고 인사도 하고 함께 예배 드리는 게 원래 맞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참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하고 또 소통하니까 좋습니다.
빨리 건강한 일상이 회복되어서 빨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간절한 마음이고 빨리 만나서 함께 어우러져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웃음소리가 이 교회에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빨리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안녕.
함께 걸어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함께 읽어보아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깜깜한 어둠 가운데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셨어요. 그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하늘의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생명들이 창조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능력이 있어요. 능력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죠? 왜 부르셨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때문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이라는 큰 나라의 노예가 되어 하루하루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지요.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셔서 백성들은 지쳐있고 또 낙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이제 모세를 앞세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하시고 멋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실 계획이셨어요. 그러나 모세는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사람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도 믿지도 않을 거라 확신했거든요. 사람들은 너를 보낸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저에게 물을 텐데 그때 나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 하면서 모세는 두려운 마음이 가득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지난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아요. 자, 여기 한 아기가 있어요. 아기가 응애 응애 하고 울면 부모님의 보호와 사랑이 필요한 뜻이죠. 이렇게 아기가 울면 엄마가 안아주기도 하고, 또 아기가 울면 아빠가 기저귀를 확인하기도 해요. 또 아기가 엉엉 하고 울면 엄마가 달래기도 하고, 또 아장아장 걸을 때는 아빠가 혹시 넘어질까 뒤따라가기도 하네요. 이 아이를 보살펴주는 부모님의 존재가 없다면 아기는 위험에 처할 수 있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기와 같은 존재였어요. 힘겨운 노예 생활 끝에 모세를 따라 출애굽한 그들 앞에는 끝없는 광야가 펼쳐졌어요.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인 줄 아나요? 그곳은 사람이 살지 않는 황무지로 사막과 같은 곳이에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으로 덥고 지치고 목말라요. 그리고 밤이 되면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컴컴함과 추위로 너무나 너무나 막막한 곳이죠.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충분한 음식과 물도 준비하지 못한 채 길을 떠나야 했어요. 낯선 광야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지도 못했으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얼마나 답답하고 두려웠을지 여러분들은 상상할 수 있겠어요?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나 보호자의 도움 없이 홀로 길 한가운데에 놓인 것과 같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자기의 백성들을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어요. 어? 저게 뭐지? 엄청나게 많은 구름이 한자리에 가득 모여 있어. 구름 때문에 시원한 그늘도 생겼잖아. 어? 구름이 움직이는데? 그때 모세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이 구름 기둥을 따라 걸어갑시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름 기둥을 보며 광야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었어요. 해가 지고 밤이 찾아오자 또 누군가가 말했어요. 저기 좀 봐. 이번엔 불기둥이 나타났어. 불기둥이 멈춰선 이곳에 장막을 치면 따뜻하게 밤을 보낼 수 있겠다. 하나님께서는 캄캄한 어둠을 밝히는 불기둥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아갈 길을 비추시고 따뜻하고 안전하게 쉴 수 있도록 보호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우리도 때로는 광야 같은 곳에 혼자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예상하지 못했던 일로 마음이 혼란스럽거나 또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또 친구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끼면서 혼자라고 느낄 때도 있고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이렇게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알게 될 거예요. 어떻게 내 곁에 있냐고요? 바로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 그리고 교회에서 가정에서 함께하는 믿음의 친구들과 가족들이 우리의 불기둥이고 구름기둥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가지고 나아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121편 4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121편 4절 말씀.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처럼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성령님의 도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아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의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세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의 삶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오직 스스로 계신 영원 무궁하신 하나님의 앞에 우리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루빨리 건강한 일상을 회복하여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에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찬양소리가 넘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축복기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주로 고백하는 사천읍교회 초등부 어린이들과 이 귀한 영혼들을 가르치며 양육하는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의 믿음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